창세기 2장과 3장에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이제 그곳에 살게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이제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뱀의 유혹으로 죄를 짓게 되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이 추방된 에덴 동산의 회복이 천년 왕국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옛 뱀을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는 장면이 나옵니다. 무저갱에 갇힌 옛 뱀인 사단은 세상과 단절되고 세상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로운 통치를 받게 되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천년왕국이라고 부릅니다. 천년왕국은 죄가 통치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통치하는 곳입니다. 부활한 성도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만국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천사가 아비소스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요한이 보았습니다. 이 아비소스는 무저갱을 의미합니다. 무저갱 열쇠에 대한 기록은 요한계시록 9장 1절에 나옵니다. 9장에서는 하늘에서 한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문을 여니 무저갱에서 큰 용광로에 연기가 나오면서 황충, 즉 메뚜기 떼들이 나옵니다. 그 메뚜기 떼는 전갈과 같은 권세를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을 이제 5달 동안 괴롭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무저갱의 열쇠를 열었던 그 천사가 이제 열쇠와 큰 쇠사슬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여기서 열쇠는 무저갱을 여는 열쇠가 아니라 무저갱을 닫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쇠사슬은 용이 무저갱에 던져질 때 저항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결박되는, 묶는 역할을 합니다. 천사가 열쇠와 큰 쇠사슬을 가지고 내려온 목적은 용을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지고 닫은 다음에 1000년 동안 봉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용의 이름을 가리켜서 옛뱀, 곧 악마와 이제 사탄이라고 얘기하지요. 용의 이름이 옛뱀입니다. 옛뱀은 뭐냐면 창세기 나오는 뱀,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옛뱀은 하와와 이 아담을 유혹함으로 이 세상을 죄와 혼돈의 세상으로 빠뜨리는 악의 화신을 이야기하지요. 용 옛뱀의 또 다른 이름이 뭐냐면 악마와 사탄입니다. 이 구절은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잘 설명되어 있는데, 용이 만국을 다스릴 메시아를 임신하고 있는 여자, 곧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합니다. 하늘에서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과 함께 싸우는데 싸움에서 진 후에 용은 땅으로 내쫓기지요. 땅으로 내쫓긴 용은 악마와 사탄으로 불리면서 온 세계를 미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밤낮으로 참소하고 헐뜯습니다. 결국은 악마나 사탄은 미혹하는 자요 참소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용은 세상을 미혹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참소하는 옛뱀이며 또한 악마와 사탄인 것이지요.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 용의 이름은 밝혀져 있어요. 그런데 19장에 백마를 탄 자이신 어린 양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이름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만 알 수 있고 그 외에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19장 22절에 말씀하시면서요, 그분의 이름은 마지막 때가 되어서야 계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용의 이름은 밝혀졌는데 예수님의 이름은 모른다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왜 이런 대조를 하고 있는가요? 이 대조의 이유가 뭐냐면 고대의 풍습에 기인했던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고대에는 신이나 귀신의 이름을 아는 것이 그를 제압하는 어떤 힘을 가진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누구의 이름을 아는 것은 뭐냐? 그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용의 이름을 밝히고 어린 양의 이름을 비밀로 붙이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용이 어린 양의 세력에 의해서 제압되고 통제된다는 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 용을 제압하는 행동을 5가지 부정과거 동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5가지 동사가 2절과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2절과 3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그 용 곧 악마요 사탄인 그 옛 뱀을 붙잡아 결박하여 아비소스에 던지고 닫은 다음에 그 위에 봉인을 하여 천년 동안 가두어 두고 천년이 끝날 때까지는 민족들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사람은 그 뒤에 잠시 동안 풀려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5 동사를 나오는데요. 우리 성경에서는 이 동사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붙잡아, 결박하여, 이제 붙잡다, 결박하다 동사, 과거 동사예요. 그리고 던지고 닫은, 이게 뭐냐면 던졌다, 닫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봉인하여가 봉인했다. 그래서 붙잡다, 결박했다, 던지다, 닫다, 그리고 봉인하다, 이 5가지가 부정과거 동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붙잡다, 결박하다는 어떤 의미냐 하면 강압적으로 체포해서 꼼짝하지 못하도록 체인을 묶는 것을 가리켜서 사용하고 있고요. 나머지 세 동사, 던지다, 닫다, 봉인하다는 이 사탄인 용을 완전히 무저갱 속에 감금시켰다, 감금하였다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다섯 동사의 이 사용의 목적이 뭐냐 하면은 사탄이 천년 동안에 완전히 감금되어서 무저갱에서 도망할 수 있는 어떤 기회나 여지가 없는 상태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천년 동안에 사탄은 절대로 땅에 접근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오직 무저갱 속에만 갇혀 있어요. 하나님의 용을 무저갱에 갇힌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년 동안 민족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무저갱을 천년 동안에 갇힌 사탄 용을 무저갱에 가두게 된 목적이 뭐냐 하면은 이 사탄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사탄으로 하여금 민족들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은 사탄의 최종 심판과 처벌은 언제 있느냐? 이 천년이 지난 후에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20장 10절에 얘기 나옵니다. 사탄은 사실 창세 이후로부터 사람을 유혹하고 사람을 대항하도록 하도록 했습니다. 이런 활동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후에도 여전히 이루어졌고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예수님을 시험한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광야에서 사탄을 시험하지요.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사용한 전략이 뭐냐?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가지고 있고 갈망하고 추구하는 이 욕망을 사용하는데, 육신의 정욕, 욕망이라고 얘기하고요, 안목의 욕망, 그리고 이생의 자랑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에게 사용한 이 전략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모든 사람은 육신의 욕망, 안목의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키가 큰 미남을 좋아하고 예쁜 여성을 좋아하는 것이 바로 그 예지요. 또한 모든 사람은 이성의 자랑도 가지고 있죠. 예외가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나를 나타내고 싶어하는 마음들, 공동체에서 무시당하는 것을 싫어하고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이생의 자랑이라 하는 겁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은 물질을 추구하는 마음에서도 나타나고 있고, 사업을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도 나타나고 있고, 직장에서 월급이 올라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도 나타나기로 있고, 직장에서 승진하기를 원하는 것에서도 나타납니다. 목사의 경우에는요, 교회가 성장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서도 이것이 나타나지요. 물질을 얻는 것, 사업이 잘 되는 것, 직장에서 승진하는 것이 잘못되었다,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 얘기한 게 아니라 모든 인간이 다 이러한 욕망과 자랑에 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예수님 외에는 사탄의 전략을 이긴 사람은 없다는 것이 중요하지요. 예수님이 이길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이냐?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추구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안목의 정욕이라든가 육신의 정욕이라든가 이생의 자랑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모든 사람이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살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이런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있었던 사탄은 창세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때까지 사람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그 순간을 파고들어 가지고 유혹하고 미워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를 미워할 때 항상 미워하는 건 아니지요. 어느 때는 다 잊고 삽니다. 그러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되게 되면 미워하는 마음이 싹 생겨요. 그 순간에 사탄이 파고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물질을 추구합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직장에서 승진하기를 원하는가요? 평상시는 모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딱 되게 되면 물질이 추구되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탄은 그 순간을 파고들어서 사람을 유혹하고 미혹한다는 것이지. 하지만은 1000년 동안 감금되는 그 시간에는 사탄은 더 이상 민족을 유혹하거나 또 미혹하는 일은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무저갱에 감금되는 순간, 그리고 그 속에 있을 때에 사탄은 외부의 세력과 단절되고 영향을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탄의 민족들을 미혹하는 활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로운 통치를 받게 되는 것이지요. 이 천년이라는 기간이 지나면은 사탄은 무저갱 감옥에서 잠시 풀려나게 됩니다. 이 말은 천년이 지난 후에 잠시 풀려나는 기간 동안에 사탄은 또다시 미혹의 활동을 한다는 것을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많은 사람들은 사탄의 미혹을 받게 되고 하나님을 대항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탄과 함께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 이렇게 10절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천년 동안에 무저갱에 갇혀있는 시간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천년왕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성경에서는 천년왕국이라 하는 용어가 사용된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성경책을 읽어보아도 이 천년왕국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하지만 사탄의 유혹과 영향이 없고 예수님의 자비로운 통치만 있는 기간을 우리는 가리켜서 천년왕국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요한은 이 천년왕국 동안에 보좌에 앉아서 심판할 권세를 가진 사람들을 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게 되지요. 4절이 그 얘기를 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또 보좌들을 보니 그 위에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들은 심판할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나는 예수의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이 베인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 짐승이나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천년 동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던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이 4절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들을 순교당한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이 메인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이마와 손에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죽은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죽은 사람들, 이마와 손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죽은 사람들, 우상에 숭배하지 않고 죽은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 순교자들이 보좌에 앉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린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순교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두 가지 대목이 나오는데요. 하나가 뭐냐면 목이 베인 사람들, 영혼이고요. 다른 하나는 그들은 살아나서입니다. 이 영혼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 용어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일반적으로 죽은 사람을 지칭하는 용어예요. 사람이 육체에서 영혼이 이탈된 상태를 가리킬 때에 이 용어가 사용됩니다. 그리고 살아나다, 이건 어떤 뜻이냐 하면은 죽은 사람이 육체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몸의 부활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이들은 타협을 거부하고 신실하게 하나님과 그리스도에게 헌신하고 충성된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러면 순교한 사람들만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에 왕으로 통치하는 사람들인가 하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순교자들은 이 대환란 동안 순교를 당한 사람들과 모든 시대의 성도를 포함하는 용어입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사형 제도의 용어입니다. 로마 제국은 두 가지의 처형 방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칼이나 도끼로 목을 치는 방법이고요. 다른 하나는 산채로 화형을 처하거나 십자가에 못 박거나 아니면 야수들에게 내어주는 처형 방식이 있었습니다. 칼이나 도끼로 목을 치는 방법을 가리켜서 참수형 이렇게 부르는데, 이 방법은 로마의 상층민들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좀 높은 권리들에게만 주어진 거예요. 그런데 최상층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이런 처형을 당하지 아니하고 추방되는 유배형을 받거나 추방되었어요. 반면에 산채로 화형을 당하거나 십자가에 못 박거나 아니면 야수들에게 내주는 처형 방식은 가장 악랄한 처형 방식인데요. 이 방식은 주로 외국인이나 아니면 하층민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 이 처형 방법이 행해졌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목이 베인 사람들에서 사용된 이 용어는 칼이나 도끼로 목을 베이는 것, 즉 참수형을 얘기한단 말입니다. 이런 처형 방식은 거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사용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전혀 없다는 얘기한 거 아닙니다. 거의 없어요. 그런데 본문은 뭘 얘기하고 있느냐? 목이 베인 사람들, 즉 참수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 순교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목이 베인 순교자란 게 뭐냐? 이게 그리스도에게 충성을 하다가 죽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일반적인 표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실한 모든 성도가 다 순교를 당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순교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운명도 아닙니다. 어떤 성도들은 순교를 받고 어떤 성도들은 순교 대신에 어떤 핍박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성경은 순교가 예수님과 함께 이 다스리는 조건도 아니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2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고 견디면 우리가 또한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요, 우리가 그분을 부인하면 그분도 또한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참고 견디면 그분과 함께 다스린다. 성경에서 죽으면, 그죠? 이 순교 당하면 그분과 함께 다스린다, 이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내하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순교 대신에 핍박과 고난 속에 살았고요. 또 이들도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통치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장 26절과 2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기는 사람 곧 내 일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에게는 민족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그는 쇠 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릴 것이고 민족들은 마치 질그릇이 부수어지듯 할 것이다. 이 말씀은 어디 있는 말씀이냐면 두아디라 교회에게 준 말씀이에요. 두아디라 성도 중에서 이기는 사람, 끝까지 주님 예수님께 충성하는 사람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뿐만 아니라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에게도 이기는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주님께서 주시는 보좌에 앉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6장에 보게 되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도가 세상을 심판한다, 판단한다, 다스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지요. 이런 본문을 보게 됐을 때 꼭 순교가 왕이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순교자란 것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께 신실했던 많은 사람들을 대표해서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이지.
대환란 기간 동안에 순교했던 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에 거쳐서 신실함을 지켰던 이 모든 성도를 가리킵니다. 순교를 당하거나 핍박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들은 마지막 때에 부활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만국을 통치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죽은 성도들의 부활을 가리켜서 성경은 뭐라고 있냐? 첫째 부활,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 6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복이 있고 거룩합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아무런 세력도 부리지 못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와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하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다. 복이 있고 거룩한 세 가지 이유를 얘기하고 있는데, 첫째가 뭐죠? 둘째 사망의 세력이 그들을 다스리지 못한다. 둘째 이유는요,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기 때문이고, 셋째는 이유는요, 하나님과 함께 천년을 다스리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 이유가 뭐냐면 둘째 사망의 세력이 다스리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둘째 사망이라는 게 뭐냐? 불못을 얘기해요. 요한계시록 20장 14절에 보게 되면은 불못을 가리켜서 둘째 사망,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둘째 사망, 즉 불못은 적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사로잡혀서 던져진 곳입니다. 계시록 19장 20절이 그 얘기를 합니다. 용인 사탄이 던져질 곳이지요. 계시록 20장 10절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이 가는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4절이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 5절에 보게 되면은 나머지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나머지 죽은 사람들이라는 게 뭘 얘기하고 있느냐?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천년 동안 부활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천년이 끝날 때 부활해서 둘째 사망 불못으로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결국은 둘째 사망은 뭐냐? 불못에 던져지는 영원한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은 첫째 사망은 경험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지요. 여러분 부모님들도 돌아가시고요. 여러분과 저도 이제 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첫째 사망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둘째 사망은 우리는 결코 경험하지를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몸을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한 몸을 죽인다는 게 뭐죠? 첫째 사망이 있지요.
영혼을 죽이는 것은요, 둘째 사망입니다. 다시 말해서 둘째 사망은 이 그리스도인에게 아무런 권세를 가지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을 핍박하는 그 권세자들에게 의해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죠. 오히려 두 번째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그분을 존경하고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두 번째 복이 뭐냐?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는 복이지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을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개인으로 아니라 민족으로서 제사장의 특권은 출애굽기 19장 6절에 처음으로 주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말과 언약을 지킬 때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나라가 될 것을 이제 약속해 주었습니다. 이 약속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게 되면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 주어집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가장 기본적인 사역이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이에요. 성도들은 천년왕국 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서도 성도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복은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간 다스리는 복입니다. 왕으로 다스리는 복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 부르죠? 제사장이며 왕이라고 이렇게 하지요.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사역을 하는 분이 누구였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승리한 성도들도 천년왕국 동안에 그리스도처럼 제사장과 왕의 지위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왕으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민족들을 다스리게 된다. 이렇게 오늘 말씀이 얘기합니다. 왕과 제사장의 사역은 천년왕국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동일하게 행해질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성경은 이 천년왕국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감금되어서 더 이상 만국을 미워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탄이 만국을 미워하지 못하는 이 시기를 가리켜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에덴 동산과 같은 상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은 죄가 없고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장소입니다. 사탄이 미혹하지 못하는 이 천년 기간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고 있느냐? 천년왕국 혹은 에덴 동산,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지요.
이 천년왕국 동안 신실하게 섬긴 성도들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왕으로서 민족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둘째 사망, 영원한 불명을 경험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사역은 천년왕국뿐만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영원히 지속되는 사역이 됩니다. 오늘 천년왕국을 얘기하면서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지요. 성도들의 충성과 수고를 기억하시고 보상해 주는 분이다, 이겁니다. 천년왕국 동안의 제사장과 왕의 주인은 성도들의 충성과 수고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보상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위한 충성과 수고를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